화장이 안 묻는 마스크 이건데요. 화장이 안 묻는 거 외에도 또 다른 장점이 있어요. 이렇게 한 장씩 뽑을 수가 있는데 이게 이 입, 입에 피-, 우리들 피부에 닿는 게 이 안쪽에 있다는 거예요. 일단 뜯는 법은 이 귀에 있는 구멍을 떼고 이걸 쭉 찢으면 이 안 표면이 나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다는 건 공장 안에서도 왠지 안에 손이 안 닿았을 것 같고 좀 사람 손이, 예, 안 닿았을 것 같고 좀 깨끗한? 그리고 유일하게 트러블이 안 났던 마스크예요. 제가, 어, 마스크를 한 여섯, 일곱 종 써봤는데 다 트러블이 났는데 이것만 유일하게 안 났어요. 그리고 이걸 보시면은 여기 귀끈이 되게 얇아요. 그래서 되게 편해요. 귀가 안 아프고 제일 좋은 거는 화장했을 때 안 지워지는 거. 거의 안 지워져요. 그리고 제일 안 쓴 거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이 마스크거든요. 금액은 좀 있어요. 로켓 배송으로 하면 무료로 되니까 쿠팡에서는 한 삼백 원꼴 하나에 대충? 그 정도고 아무리 찾아봐도 막 엄청 대량으로 사지 않는 이상 그 정도 하더라고요. 어, 일단은 제가 쿠팡에서 아, 좀 개수 많게 사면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그런 링크도 있, 있으면은 아는 정보가 있으면은 같이 올릴게요. 그래서 만약 구매 원하시면은 더보기란에 넣어놓을 텐데 저도 이거를 많이 쓰진 않아요. 이거는 신경 써서 화장 예쁘게 해야 될 때 그럴 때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막 이날은 화장 지워지면 안 된다 이런 날에는 이거를 진짜 엄청 엄청 추천드리고 저도 이거를 그런 날에만 써요. 아무래도 비싸니까 뭐 마스크도 맨날 써야 되니까 금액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문제인 거고 그냥 신경 써야 될 때만 쓰는데 평소에도 편해가지고 하루 종일 쓰고 있어야 되는 분들이라면 써도 그렇게 가성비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만큼 편하니까. 저는 회사가 재택근무에 들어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, 어, 화장할 때만 특수상황에만 쓰는데 솔직히 막 하루 종일 쓰고 있어야 되면 불편함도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. 뭐 삼백 원까지 거 그냥 쓸 것 같아요. 저 같으면은 제가 회사 다녔다면은. 그래서 이 제품 너무 괜찮아서 한번 추천해봅니다. 상품 그 구매 링크 더보기에 넣어놓을게요.